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 차량은 어떤 차량일까요? 굉장히 옛날 차량인데 재질을 보면 높은 등급의 차량은 아니었던 것 같다. 제가 영상에서 한 번도 다루지 않았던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인테리어를 거의 다 보여드리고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다음 날쯤 정답 여부 말씀드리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도 간략히 추천을 원하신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양식을 참고하셔서 여기 나가는 메일로 첨부해주시면 제가 순서대로 아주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 구독자님 삼십 대 초반이고 둘째가 태어나서 사 인 가족 패밀리카를 사려 합니다. 예산은 천에서 삼천? 지금까지 메일 중에서 스펙트럼이 제일 넓은 것 같은데 용도는 출퇴근 및 패밀리카, 일 년에 무려 삼만 킬로미터 주행, 평균보다 거의 두 배 정도, 출퇴근 왕복 백 킬로미터 이상, 시내 주행 거의 없음, 차박 캠핑 관심 없음, 그냥 거의 무조건 디젤로 가시는 게 유리할 것 같고요. 월 유지비는 육십, 칠십만 원인데 적을수록 좋음. 가솔린을 고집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완전 고속주행에 요정도 키로 쓰면 유지비에서 거의 더블 차이가 나기 때문에 웬만해선 디젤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디자인은 SUV, 사 인 가족 짐 싣고 다닐 정도. 선호 옵션은 이 열 독립시트, 캡틴 시트, 썬루프 비선호, 휠도 제일 작은 거로, 깡통도 괜찮으니 좀 더 저렴한 걸로. 사 세대 쏘렌토, 더 뉴 쏘렌토, 산타페 티엠 디젤을 고민. 십만 킬로미터대 중고차 연 삼만 킬로미터면 나이 들어 아프지 않을까. 디젤 수리비가 비싸던데 이쿼녹스는 외제차랑 맞먹는 수리비가 부담, 큐엠식스나 스포티지는 사이즈가 충분할까? 요렇게 물어보셨는데 사 인 가족에 아이들이 어려 짐 많이 실어야 돼, 카시트부터 일단 두 개 박아야 돼 할 때 스포티지 큐엠식스 집으로 치면 한 이십일 평 정도, 쏘렌토랑 산타페 요런 친구들은 한 이십사 평. 그리고 오늘 보는 친구가 육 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오 인승, 육 인승 카시트를 박았을 때 공간 활용도가 다르기 때문에 카니발을 제외하고 봤을 때 정말 정말 공간 차이가 크기 때문에 거의 삼십이 평 그 정도의 체감을 보여주고요. 카니발을 빼면 선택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카니발 빼고 다른 친구, 평소에도 자주 알아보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는 그 친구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네, 이 친구는 팰리세이드 십구 년식에 십이만 킬로, 차값은 이천사백구십만 원으로 중간 등급이었던 프레스티지 차량으로, 팰리세이드는 웬만해선 기본 등급보단 중간 등급 프레스티지부터 보시는 게 좋은 게 연식마다 살짝살짝 차이는 있지만 어댑티브 크루즈 기본 적용, 거기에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기존 노란색 전구형에서 하얀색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두 사이즈 커진 이십 인치 휠 타이어, 칠 인치 컬러 계기판 클러스터, 인조가죽에서 천연가죽 시트로, 거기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운전석의 메모리 시스템, 이 열의 끼임 방지 윈도우, 레인 센서 및 전동 트렁크, 얘는 십구 년식이라서 들어가지 않지만 이십 년식부턴 어라운드 모니터도 기본이고요. 이렇게 옵션 한 개 한 개가 안전, 편의, 디자인 모두 다 잡은 패키지가 중간 등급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웬만해선 프레스티지부터 보시는 게 유리하고, 이제 십만 킬로 초반이기 때문에 갖고 오셔서 앞으로 한 삼, 사 년 타다가 이십만 킬로까진 뭐 고속주행 위주시니까 한 이십만 킬로 초중반까지는 큰 돈 들어가지 않고 그냥 나이가 먹어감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바꿔야 되는 그 정도의 교체만 들어가고 무난하게 잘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살짝 아쉬운 점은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오기 때문에 당분간 가격이 조금 더 떨어질 예정이지만 급하신 분들은 뭐 지금 구매하셔도 나쁠 건 없고, 조금 더 시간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천오백짜리 풀 체인지 나오고 한 일 년 지나서 천구백, 이천 요 정도까지 떨어지면 그때 딱 구매해서 내가 한 오 년 타다가 천만 원 이렇게 팔아버려도 요 정도의 상품성을 생각했을 때 감가 방어적인 부분에서 확실하니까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갖고 오셔서 엔진오일 바꿔주시면 한 돈 십만 원, 앞에 브레이크 패드 바꾸면 한 십만 원, 뒤에는 한 구만 원, 뭐 흡기, 인젝터, 이지알 이런 거 클리닝 하시면 한 이십 얼마, 변속기 오일 바꾸시면 한 십오만 원, 디젤에게는 특히나 체감이 큰 연료 필터 바꿔주시면 한 팔만 원, 기타 등등 갖고 오셔서 엔진오일만 우선 바꾸시고 천천히 하나 두 개 바꾸시면 되고, 나는 조금 오래 탈 거야 하시는 분들은 갖고 오셨을 때 소모품 한 바퀴 싹 돌려주시면 꽤나 괜찮은 컨디션으로 오래 탈 수 있다. 뭐 키로수가 이제 십만 키로 초입부니까 하체 이런 건 건드릴 것도 없고 한 이십만 넘어가서야 조금씩 딸그락거리고, 차가 덩치에 비해서 무게가 가벼운 편이기 때문에 운전만 살살 하신다면 별다르게 무리받을 부분은 거의 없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정비 비용은 대략적인 금액이다. 뭐 지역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어느 정도는 상이할 수 있고 그냥 대략 요 정도 나온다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 열에 시트 두 개, 캡틴 시트로 되어 있는데 삼 열에도 시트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부모 중 한 사람이 이쪽에 타고 카시트를 이 열, 삼 열 한 개씩 박으면 이 열에서 혼자 두 개 다 케어가 가능하니까 아무래도 오 인승을 구매하면 부모 중 한 명이 가운데 박히거나 그럼 좀 불편하잖아요, 타고 내리기. 아니면 일 열에 앉고 여기서 막 고개 돌려가면서 케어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보단 육 인승을 선택하시고 카니발처럼 이 열에 한 개, 삼 열에 한 개 카시트 꼽고 운행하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인 것 같다. 저도 실제로 다음에 차량을 바꾸면 그렇게 운행을 하고 싶고, 뭐 옵션이 거의 다 있기 때문에 어댑티브 크루즈, 후측방 경보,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메모리 시트까지 골고루 다 있기 때문에 옵션이 없어서 불쌍해서 못하겠네 이런 부분은 거의 느껴지지 않는다. 특히 SUV 옵션의 꽃 전동 트렁크, 요 정도 덩치의 에스유브이인데 전동 트렁크가 없다? 아이들 짐도 들고 있다? 정말 눈에서 땀이 나기 때문에 웬만해선 전동 트렁크 들어간 차량들 요 정도 예산에선 충분히 욕심 부리셔도 되고요.
이 친구는 솔직히 말하자면 삼 점 팔 가솔린이 맛집입니다. 조용하지, 힘도 넉넉하지. 디젤은 아무래도 가솔린 대비 많이 아쉬운 시끄러움, 진동 이런 것 때문에 많이 아쉬움을 보여주는데, 엔진 진동 잡아주는 미미 마운트 바꿔주시면 한 이십 얼마 할 텐데 그거 바꾸시면 연료 필터와 함께 디젤에서 체감이 정말 크기 때문에 디젤 차마다 제가 설명드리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차에서 핸들을 딱 잡았는데 이게 떨리는 것 같아 싶으면 그냥 바꾸시면 됩니다. 마운트가 멀쩡한 차량들은 핸들을 잡아도 디젤이지만 떨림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건 다른 차량의 사진인데 트렁크가 정말 빵빵하기 때문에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사 인 가족 전부 다 차박 캠핑하긴 어렵지만, 만약에 지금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덩치가 꽤나 여유롭고 도킹 텐트 쓰고 가족들이 옹기종기 누워서 하루 정도는 누워서 잘 수 있는 그 정도의 덩치를 원해 하시는 분들은 요 정도 가격대 국산차에선 팰리세이드가 거의 짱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모하비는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승차감이 많이 더러워. 진짜 자비가 없는 승차감이야 모하비는. 그런 부분 때문에 예산이 조금 덜 하시다면 베라크루즈, 맥스크루즈, 조금 더 있으시다면 이렇게 팰리세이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친구의 단점은 가격과 덩치, 상품성을 생각했을 때 가솔린 아닌 디젤이다. 이 부분 말고는 뭐 플랫폼이 삼 세대가 아닌 이 세대다? 그 정도인 것 같고, 장점은 그 외 모든 것. 유지비도 비교적 저렴하지, 옵션 끝내주지, 덩치 끝내주지, 정말 팔방미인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차량 같고요. 현대기아가 요때부터 소재 부분에서도 힘을 확 줬기 때문에 요런 데에서도 싸구려 플라스틱이 아닌 조금 더 괜찮은 느낌을 보여주는 그런 소재로 바꿨는데, 아 맞다, 또 아쉬운 거 버튼식. 제가 뭐 돌리는 변속기까지는 며칠 쓰다 보면 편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진짜 불편해. 아 이거 그 기어봉으로 바꾸는 거 있죠, 팰리세이드. 그거 왜 하는지 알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요거가 중고차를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선 어, 좀 요즘 차 같네 라는 기분에 좋긴 하지만 쓸 때는 많이 불편한 것 같다. 요거 막 깔끔하게 잘 눌리지도 않아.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이 차량 보면 천장에 스웨이드도 발라져 있는데, 스웨이드가 들어간 차량들 아이들이 위에다가 막 이렇게 그림 그려놓으면 그대로 결이 따라가잖아요. 그것도 나중에 이렇게 원상복구 하는 것도 꽤나 일이다. 그런 것도 막간의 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거의 이천오백만 원짜리 중간 단계 프레스티지 디젤 팰리세이드 점수를 한번 줘보자면 이 정도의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최근까지도 현역으로 팔렸고 내외장 모두 무난하게 괜찮기 때문에 사 점을 줬고, 내구성은 현대기아차에서 너무나도 많이 쓰는 이 점 이 디젤의 팔 단 변속기, 세월의 흐름에 따른 아픔은 있지만 큰 하자는 없다. 이런 부분에서 사 점, 성능은 가솔린은 사 점을 줬겠지만 디젤이라서 삼 점 오 점을 줬고, 가격은 얘가 신차가가 옵션 추가 없이 거의 사천 초입부였기 때문에 감가가 괜찮게 되긴 했어. 근데 이제 풀 체인지해서 가격이 조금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아쉬워서 삼 점 오 점. 유지비는 그냥 무난하긴 한데 디젤이라서 걱정하시는 부분 솔직히 조금 엄살이긴 해. 십만 킬로미터 초반대 거의 문제가 없어. 하자 차량만 아니라면. 그래도 디젤이라는 그런 딱지 때문에 살짝 감점을 줘서 삼 점 오 점 정도 줘봤습니다.